아모스 칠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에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 아모스가 활동하던 그 지역은 북쪽 이스라엘입니다. 남쪽 유다가 아니고 북쪽 이스라엘인데 아모스 육 장 십이 절부터 보면은 말들이 어찌 바위 위에서 달리겠으며 소가 어찌 거기서 밭 갈겠느냐. 그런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꾸며 허무한 것을 기뻐하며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뿔들을 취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는도다. 우리 힘으로 뭔가를 해냈다고 너희가 자부하지 않느냐. 그래서 십사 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 너희를 치리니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시내까지 너희를 학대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한 나라를 일으키셔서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을 징벌을 하겠다. 하나님이 그런 선전포고를 하시는 겁니다. 선지자 아모스는 그런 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정말 안 됐지만 자기 민족이 재앙을 당할 거라고, 자기 민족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다고 그런 악담 같은 그런 예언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은 그다, 그들, 그런 시대에 이해받지 못하는 사람이었고 환영받지를 못했습니다. 칠 장 십 절에 보면 제사장 아마샤가 여로보암 왕에게 아모스는 참 나쁜 선지자라고 고사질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가 메시지를 전하는데 정말 자기 민족을 위해서 축복하는 메시지를 전해야지. 아니 도대체 이 나라가 망한다고 메시지를 전하면 어떻게 합니까? 왕은 칼에 공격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백성들은 사로잡혀 갈 것입니다. 나라를 잃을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으니 이런 못된 선지자가 어디 있습니까? 하고 왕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샤 제사장은 아모스에게 너는 여기서 그렇게 입방아 찢지 말고 저 유다 땅으로 내려가서 거기서나 예언해. 이렇게 정말 막말을 하는 겁니다. 제사장 아마샤의 말을 들으면 아모스는 정말 자기의 조국이 망하기를 바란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칠 장 초반의 말씀을 보면 그 사람이 얼마나 나라를 사랑하고 자기 민족을 아끼는 사람인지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모스는 먼저 환상을 봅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이렇게 징벌하겠다. 너희가 나를 향해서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징벌하겠다는 것을 환상으로 보여줍니다. 환상의 내용이 뭐냐면 일 절에 보면 왕이 풀을 벴습니다. 왕이 풀을 베고 난 다음에 그 새 싹들이 막 올라오는데 어, 갑자기 벌레들이 나타나가지고 그 풀을 다 먹어버렸습니다. 그 메뚜기가 나타나가지고 메뚜기가 풀을 먹으면 좀 무섭잖아요. 정말 모든 풀을 다 먹으면 그러면 짐승이 먹을 풀도 없고 풀 중에는 짐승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도 먹을 풀이 있을 텐데 메뚜기가 다 먹어버리면 이게 그들이 당할 화인데 큰일 났습니다. 그런 상황을 환상을 통해서 미리 보고는 그리고는 이 절에 보면 마음이 다급해진 아모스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주 여호와여, 거기부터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나님께 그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이 민족의 죄를 지어서 이런 화를 당하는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 민족을 사하여 주십시오. 야곱이 미약한 가운데 있는데 어떻게 이런 어려움을 겪고 일어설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무지무지한 환난을 당하고 어떻게 서겠습니까? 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그 제사장이 말했던 것처럼 아모스는 나라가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정말 민족을 품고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야곱이 미약합니다. 미약해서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런 재앙을 치, 이런 재앙으로 치시면 이 민족이 어떻게 일어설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자기 민족을 품고 용서를 비는 그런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는 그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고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사 절에 보면 또 환상이 펼쳐지는데 이번 환상은 불이, 엄청난 불이 일어나서 바다를 삼키고 그리고 온 육지를 삼키는 그런 무시무시한 불을 봅니다. 그 환상을 보니까 이 아모스가 또 마음이 불타오릅니다. 그래서 또 다급해진 마음에 오 절을 보면은 오 절 주 여호와, 거기부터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아멘. 예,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이 불을 그렇게 하도록 두시면 안 됩니다. 그치소서. 이유는 뭡니까? 야곱이 미약합니다. 야곱의 자손이 미약합니다. 미약해서 그런데 이 민족을 이렇게 삼켜버리시면, 이 재앙으로 이렇게 곤란을 당하게 하시면 이 민족이 어떻게 서겠습니까? 하면서 또다시 용서를 구하고 그 재앙 그쳐주시기를 요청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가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지를 안다면 그 제사장처럼 그렇게 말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렇게 기도했더니 육 절에 보니까 이번에도 역시 하나님께서 그 두 번째 환상대로 이스라엘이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뜻을 바꾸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이웃이 연약해서 애매한 고생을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이웃이 연약해서 어려움을 당한다면 우리는 그 이웃을 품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했던 그 아모스처럼 저 사람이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저 사람이 연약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서겠습니까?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했던 아모스처럼 우리가 그렇게 그를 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때로 내 자신이 어떻게 할 바를 모르겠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 여호와여, 야곱이 미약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저를 긍휼히 여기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곱이란 이름에는 좋은 뜻이 없습니다. 야곱의 이름을 풀어놓은 그 뜻을 보면은 맨 처음에 태어날 때 형 발꿈치를 잡았거든요. 발꿈치를 잡은 자, 원래 이름이 그겁니다. 또 다른 뜻은 속이는 자, 또 다른 뜻은 대신 들어앉은 자, 다른 말로 바꾸면 찬탈자, 밀어내고 대신 들어앉았다 이겁니다. 그는 그런 좋지 않은 이름을 가지고 일생을 살았습니다. 야곱. 그러니까 풀어놓으면 그냥 모르고 야곱하면 그냥 불러줄 수 있는데 그 속내를 알면 정말 부르기가 좀 부담되는 이름입니다. 듣기가 부담스러운 자기 이름입니다. 그 이름은 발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 대신 들어앉은 자, 찬탈자 그런 뜻이기 때문에 그런 이름을 가지고 일생을 산다는 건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이름의 뜻은 실제로는 그의 연약함을 대변하는 이름입니다. 연약해서 그랬던 거예요. 형의 발꿈치를 잡았던 것도 연약해서 그런 거예요. 형을, 아버지를 속였던 것도 연약해서 그랬던 거예요. 형의 장자권을 빼앗아버린 거, 찬탈해버린 거, 알고 보면 그가 연약해서 그런 거예요. 그게 있어야 내가 살 줄 알고, 그게 있어야 야곱이 좀 잘 될 줄 알고 연약해서 그랬던 겁니다. 그 연약함을 극복해 보려고 그가 정말 애썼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발꿈치도 잡아보고 아버지도 속여보고 형을 밀어내고 대신 장자권을 차지해서 들어앉아도 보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 누가 좀 내 마음에 안 들게 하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연약해서 그러겠지. 연약해서 그러는 거겠지. 야곱이 연약해서 형 마음에다가 엄청난 상처를 주고는 이제는 자기 목숨이 위태로워지니까 도망을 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먼 길을 한 번도 엄마 치맛자락을 놓고 집 바깥으로, 바깥으로 나가본 적이 없는 야곱. 형 에서는 진즉부터 들사람이었고 사냥을 즐기는 들사람이었지만 야곱은 엄마 치맛자락만 붙잡고 다니면서 부엌 일을 더 잘 배웠던 사람이, 혼자서 팥죽을 능히 끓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어느 날 정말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한 번도 나가본 적이 없는 바깥, 그것도 집 바깥이 아니라 먼 길을 떠나가야 하는 그 야곱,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목숨을 위해서 도망을 가는데 몹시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 돌베개를 베고서 정말 잠 안 오는 잠을 억지로 청하고 있었을 겁니다. 어떻게 하다 잠이 들었는데 꿈에 하늘문이 열리고 사다리가 놓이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는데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야곱에게 왜 이렇게 하셨을까? 정말 그가 한 행동을 보면 잘한 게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같으면 다 왕따 시킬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십니다. 들에서 정말 아무데도 의지할 데 없고 엄마 치맛자락도 잡을 수가 없어요. 돌아갈래야 돌아갈 수가 없어요. 자기 목숨이 날아갈 상황이라서 돌아갈 수 없어요. 차마 가고 싶지 않은 길이지만 가야 해요. 들판에서 정말 외롭고 너무 고달픈 그런 상황에서 잠 안 오는 밤 하늘을 바라보고 돌베개 베고 누워있을 그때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어요. 사람들 같으면 그가 한 행동을 보고 그 삶을 판단하고 왕따를 시켰을 겁니다. 뭐 저런 인간이 있노? 그리고, 그리고 외면했겠지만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와 내 자손을 통해서 너의 자손이 복을 받게 하겠다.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하겠다. 하나님이 엄청난 약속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실까? 이건 부당한 거 아닌가? 잘하는 사람한테 잘해야지 뭐 저렇게 하는 사람을 잘해주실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본질적인 문제를 보시는 겁니다. 그의 연약함. 얼마나 연약하면 그 연약함을 극복해 보려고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정말 있을 수 없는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까 연약해서 그 연약함을 극복해 보고 싶어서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내가 먼저 나가보고 싶고 정말 장자가 받는 축복기도를 내가 가로채고 싶고 연약해서, 연약해서 살아보려고 했는데 인생이 꼬여버렸습니다. 그리고 먼 길을 도망가는 그 야곱의 무너지는 마음, 그 외롭고 의지할 데 없는 마음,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시는 겁니다. 그의 연약함을 보시는 겁니다. 그는 그야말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그런 찬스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타이밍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이 지극히 낮아졌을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를 축복하마. 내가 너와 너의 자손을 축복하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함께하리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조부 아브라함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이삭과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할 테니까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그의 내면의 깊은 중심을 보시고 네가 연약해서 그렇지, 내가 너의 힘이 되어줄게 하고 다가오신 겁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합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버러지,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버러지는 벌레입니다. 인간의 약함, 인간의 비천함, 이것을 꼬집는 말씀입니다. 너 연약한 존재야. 너 비천한 존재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너를 돕겠다. 너의 구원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시다. 내가 너를 도울 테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창세기 삼십이 장을 보면 얍복강에서 야곱이 씨름하는 기도를 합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야곱이 결정적인 순간에 말씀드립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렇게도 뭔가를 잡으려고 했던 그, 그 연약함을 극복해보려고 뭔가를 잡으려고 그렇게 몸부림쳤던 그의 인생, 이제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시는 것, 그것만이 나의 길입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저는 갈 수 없습니다. 저에게 알고 보니까 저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축복하심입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저는 한 걸음도 옮겨놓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마지막 기도가 그거였습니다. 야곱이 결론을 내린 기도를 한 겁니다. 이것저것 자기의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잡아보려고 했지만 그것은 자기 인생을 꼬이게 했을 뿐입니다. 그의 인생을 형통하게 한 게 아니라 더 궁지로 몰아넣었던 것뿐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필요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축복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저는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고 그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털어놓습니다. 아버지, 저는 연약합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저의 힘이 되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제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정말 깊은 마음의 그 결론을 말씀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엉뚱한 말씀을 하십니다. 너 오늘부터 지금부터 이름을 야곱이라 하지 말아라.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네가 나를 이겼다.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정말 듣고 싶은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내가 이것저것 잡아보려고 했지만 사실 그게 저에게 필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 저를 축복해 주세요. 그거 아니면 전 못 살아갑니다. 그래, 네가 올바른 기도를 했다. 내게 필요한 게 바로 그 기도였어. 그래, 내가 너를 축복해 줄게. 너의 이름 오늘부터 바꿔 이스라엘이야. 너 하나님을 이겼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뻤으면 네가 나를 이겼다고 말도 안 되는 축복을 하십니까? 하나님은 이 기도를 받기 원하셨던 겁니다. 우리는 연약한 야곱입니다. 벌레 같은 야곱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아니면 안 됩니다. 나의 연약함, 우리 가족들의 연약함, 우리 이웃의 연약함 볼 때마다 우리는 아모스의 이 위대한 기도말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모스가 기도했습니다. 주 여호와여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주 여호와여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야곱이 미약합니다. 야곱이 연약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필요합니다. 알고 보니까 아무개가 잘해야, 잘했어야 되는 것처럼 나는 생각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깊은 속으로 파고 들어가면 사실 우리의 절실한 기도는 이겁니다. 사실 알고 보니까 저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저는 연약한 야곱입니다. 하나님, 제가 연약해서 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제가 설 수 있습니다. 연약한 가족을 볼 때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무개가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 연약하니 어떻게 서겠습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세워주십시오. 우리의 기도가 정말 이 뿌리를 드러내는 기도, 나에게 진짜 필요한 도움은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축복하심입니다. 우리가 이 깊은 내면에 결론 있는 이 기도를 가지고 나갔던 야곱처럼 이 기도를 가지고 나가기 원합니다.
후시대에 그 비밀을 깨닫고 아모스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소서 했던 그 아모스의 기도를 오늘 우리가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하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 은혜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야곱입니다. 벌레 같은 야곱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할 뿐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는 연약한 야곱이오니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세우지 아니하면 어떻게 나라가 설 수 있겠사오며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 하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수고가 무슨 결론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나의 연약함을, 우리 가족들의 연약함을, 우리 성도들의 연약함을, 이 민족의 연약함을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시고 세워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